지금부터 남해에서 열리는 대한축구협회장배 U15 전국축구대회 대진표와 각 조별 1, 2위 예선전을 챗GPT를 통해 승부 예측해보겠습니다. 제24회 대한축구협회장배 U15 전국축구대회 조별 대진표. 대회 일정 2025년 2월 12일부터 2월 24일까지. 개최 장소 남해. A조 경남보물섬 남해 스포츠클럽 U15, 경남 진주동 FC U15, 대전동신중, 전남고흥 FC U15. B조 경기 FC 고려 U15, 경기동탄 FMA U15, 청주유나이티드 U15, 부산SC U15. C조 전남 순천 FC U15, 서울광진 U15, 부산 해운대구 FC U15, 부산진 SC U15. D조 경남 김해중 FC, 경기 광명 FC U15, 경기 FC KHT 1동 U15, 광주 WK 유나이티드 U15. E조 경남 통영 FC U15, 경기 FC 수지 U15, 경기 광주중, 경기신흥 FC U15. F조 인천 서구 FC U15, 경남 창녕 FC U15, 경남 고성 FC U15, 인천 풋볼파크 U15. G조 경기 구리부양 FC U15, 경남 산청 축구스포츠클럽 U15, 전남 광양 FC U15, 충북 청주 청남축구클럽 U15. H조 경기 FC 모현 U15, 경기 연기운주녀 축구클럽 U15, 경기 평택시티즌 FC U15, 강원 평창 유나이티드 U15. 다음은 각 조별 예선전 1, 2위를 예측해봤습니다. 조별 본선 진출 예상팀 강점 분석. A조 1위 경남보물섬 남해 스포츠클럽 U15. 강점. 최근 성적이 상승세이며 지역 연고팀으로 홈 이점 활용 가능. 유기적인 팀 플레이와 강한 조직력 보유. 중원 압박과 빠른 역습이 강점. 2위 대전동신중. 강점. 전국대회 경험이 풍부한 전통 강호. 선수 개개인의 기술력이 뛰어나며 볼 점유율 유지 능력이 우수. 세트피스에서 높은 득점률 기록. B조 1위 부산SC U15. 강점. 최근 경기력이 상승하며 공격력이 강한 팀. 피지컬이 우수하며 강한 압박과 제공권 장악 능력. 측면 플레이가 날카롭고 크로스 활용 능력 탁월. 2위 경기 FC 고려 U15. 강점. 조직력이 뛰어나며 안정적인 경기 운영 가능. 개인 기량이 뛰어난 선수들이 많고 패스 게임이 정교함. 후반전에 강한 모습을 보이며 경기 운영 능력이 우수. C조 1위 서울광진 U15. 강점. 패스 플레이가 강하며 기술적인 축구를 구사하는 팀. 중원 장악력이 우수하고 점유율 유지 능력이 뛰어남. 공격 전환이 빠르고 득점력이 좋은 팀. 2위 전남 순천FC U15. 강점. 피지컬이 강하며 체력적으로 뛰어난 팀. 롱볼과 세트피스 활용이 효과적. 강한 압박을 통한 수비 안정성이 우수.
D조 1위 경남 김해중FC 강정. 경남 지역 강호로 전술적으로 탄탄한 조직력 유지. 짧은 패스를 활용한 빌드업 플레이가 뛰어나. 제공권 싸움에서 우위 확보. 2위 경기FC KHT1동 U15 강정. 공격적인 경기 운영이 특징이며 측면 돌파가 날카로움. 세트피스 상황에서 높은 득점 가능성. 유소년 대회에서 꾸준한 성적을 기록하는 팀. E조 1위 경기 광주중 강정. 경기 조율 능력이 뛰어나며 빠른 템포의 축구 운영. 공수 전환이 빠르고 중거리 슛이 강한 팀. 세트피스에서 강한 집중력 보유. 2위 경남 통영FC U15 강정. 지역 내 경쟁력이 높은 팀으로 최근 좋은 경기력을 보임. 중원 압박이 강하며 공수 밸런스가 우수. 활동량이 많고 후반에도 경기력이 떨어지지 않는 강정. F조 1위 인천 서구FC U15 강정. 조직적인 수비가 강하고 역습 전개 속도가 빠름. 개인 기량이 뛰어난 선수들이 많아 공격 전개가 유리. 경기 운영 능력이 탁월하며 점유율 유지 능력이 강함. 2위 경남 고성FC U15 강정. 피지컬과 제공권 싸움에서 우위를 점할 가능성이 큼. 공격진의 득점력이 뛰어나며 크로스를 활용한 플레이가 강정. 롱패스를 활용한 전술 운용이 효과적. G조 1위 전남 광양FC U15 강정. 체력적으로 강하고 후반전에도 강한 경기력을 유지. 측면 돌파와 크로스 활용 능력이 뛰어나. 롱패스를 활용한 공격이 효과적이며 제공권 싸움에서 강정. 2위 경기구리 부양FC U15 강정. 세트피스에서 강한 모습을 보이며 제공권 장악력이 뛰어남. 피지컬이 강한 선수들이 많고 활동량이 풍부. 상대 실수를 유도하는 압박 전술 활용 능력이 우수. H조 1위 경기FC 모현 U15 강정. 최근 성적이 좋아 경기력이 상승세. 압박 전술과 빠른 패스 플레이로 공격 전개 능력 탁월. 개인 기량이 뛰어난 선수들이 많으며 볼 점유율 유지 능력 강함. 2위 경기 평택시티즌FC U15 강정. 경기 내내 강한 피지컬과 체력 유지 가능. 패스워크가 빠르고 전방 압박이 효과적. 측면 돌파와 세트피스 활용 능력이 뛰어남. 종합 분석. 전통 강호와 최근 상승세를 보이는 팀들이 본선 진출 가능성이 높음. 기술적인 플레이 vs 피지컬 축구의 경쟁이 흥미로운 요소. 조직력이 강한 팀들이 본선에서도 꾸준히 강한 경기력을 보여줄 가능성이 큼.